8월 18일 요한계시록 2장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에베소 교회에 있는 아들들에게 편지하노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이 땅에 성령의 세례를 받은 이 칠천인들아, 하나님의 아들들을 붙잡고 있는 금촛대 사이에 다니시는 이가 가라사대 이 땅에서 아들들의 추수를 하는 예수가 가라사대 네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않는 것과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이 이 땅의 목사들의 또한 사단의 종인 것을 인정하고 또 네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것도 성령의 소리를 듣고 또 영원한 복음을 네가 듣고 갈아먹은 것도 네가 참고 게으르지 아니하고 열심히 진리에 서기 위해서 노력한 것을 알고 있도다. 성령께서 알고 계시네요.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할 것이 있도다. 너의 이 첫사랑을 버렸도다. 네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씨라는 것을 잃어버렸으니 네가 너희 사명을 잃어버리고 있어서 그러므로 네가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져라. 처음 행위를 찾으랍니다. 영원한 복음에서 기름만 담지 말고 너의 사명이 화목지체의 사명임을 알고 종들의 죄를 사하고 추수를 하며 또한 에베소야, 네가 네 직분을 못 찾았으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아들들의 촛대에서 종의 촛대로 옮겨 질 수도 있느라. 네, 그럴 수도 있답니다. 그러니 너는 사명을 찾아서 행하라. 그러나 오직 너에게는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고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이 땅의 신학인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종교 지식을 미워하고 있구나. 진리를 분별할 줄 아는 것 같아요. 나도 이것을 진노의 포도주를 미워하노라. 이 칠천인들아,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귀에 열려 있는 자들은 성령의 귀가 열려서 성전된 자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피난처를 만드는 데 동참을 하는 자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실과를